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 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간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고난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즐거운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습니다. 좋을 때도 있지만은 힘든 상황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난이나 고통을 당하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심리 상태가 되어지는지 우리가 그것을 이해를 하게 되면 그 고난이나 고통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프랭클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랭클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그 마음속에 그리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당시 부모님이 살아계셨고 그리고 가족들이 있었고 특별히 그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고 신혼 살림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에 대한 그리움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을 만나고 싶고 사랑하는 아내 또 가족들을 만나고 싶은 그리움에 몸부림쳤습니다. 그러다가 그 환경 자체가 짐승 우리 같고 짐승 취급을 받으며 굉장한 그 모욕적인 일들을 많이 당하기 때문에 굴욕감이라는 게 굉장히 심했습니다. 과거에 그가 사회에 있을 때는 정신과 의사로서 더 편안하고 대우를 받는 그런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순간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들어오게 되어지고 환경 자체도 그렇거니와 독일군들의 모욕적인 욕설 그리고 모욕적인 행동 이와 같은 것들이 정말로 참기가 힘든 것이었습니다. 굴욕감, 모욕감으로 굉장한 고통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환경 자체가 과거의 환경과는 너무도 다른 곳이었습니다. 또 더럽고 또 비위생적이고 그리고는 사람으로서 생활하기 힘든 환경이었기 때문에 혐오감으로 치를 떨었던 것입니다. 그와 같은 가운데서 또 생활을 한다는 이것이 굉장히 힘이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그런 고난이나 고통을 당하게 되면 과거에 좋았던 일들, 아름다운 추억들이 생각나면서 과거를 회상하고 그리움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가 참 좋았는데, 그때는 이렇게 살지를 않았었는데, 그때는 참 평화스러웠는데 하면서 과거에 대한 추억을 가지게 되고 이제 그리움으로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는 과거와는 다르게 때로는 비인격적인 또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원치 않는 일들을 당하게 될 때에 굴욕감 혹은 이 모욕감에 휩싸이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환경이 이전 환경과는 너무도 다른 환경에 처하게 되었을 때는 더 혐오감에 고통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심리 상태가 되어지는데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잘하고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가면서 모든 일들을 극복해 가야만 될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프랭클은 이와 같은 이 고난이나 고통으로 오는 심리 상태, 특별히 부정적인 심리 상태에 대해서 그가 정신과 의사이기 때문에 이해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이제 현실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현실 수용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 갈 수가 있겠는가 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현실 환경을 현실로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또 많은 사람들이 이 현실을 수용하지 못하고 또 포용하지를 못하고 거부하고 저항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을 저항하고 거부를 하면 할수록 그것이 더 고통스럽게 압박을 하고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현실 수용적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을 수용을 하고 여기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탈출해서 탈피해서 좀 더 나은 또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을 해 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성숙해가고 그와 같은 또 환경도 탈출하고 그래서 더 만족하고 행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